여러분, TV 바꿀 때가 됐다면 오늘은 정말 놓치면 손해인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이름부터 길어서 가격도 길 줄 알았죠? 그런데 웬걸 네이버 가격 비교 최저가가 배송비까지 합치면 이백만 원이 훌쩍 넘는데 쿠팡 특가는 백팔십만 천 원. 무려 이십만 원 이상 저렴하게 득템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 정도면 TV 사러 가는 길에 만원짜리 한 장씩 뿌리면서 가도 남겠어요. 게다가 이 친구 에너지 소비효율 일 등급이라 십 퍼센트 환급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전기세 걱정은 덜고 환급금으로 치킨 한 마리 시켜서 TV 앞에서 먹으면 그게 바로 소확행 아닐까요? 이제 제품 특징을 살펴보면 팔십오 인치의 압도적인 크기로 거실이 바로 영화관으로 변신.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에 QLED 패널이 더해져 색감이 살아있고 스마트 TV라 넷플릭스, 유튜브, 디즈니 플러스까지 리모컨 하나로 끝. 집에 손님 오면 괜히 TV 앞에 앉혀놓고 자랑하고 싶은 그런 티비입니다. 게다가 삼성전자답게 내구성도 탄탄해서 한번 사면 오래오래 든든하게 쓸 수 있죠. 혹시 이 가격에 이 기능이 다 들어있다고 의심된다면 직접 경험해보세요. 아, 참고로 이 링크가 진짜 최저가니까 망설이다 놓치면 나중에 친구한테 그때 샀어야 했는데 라고 후회하지 마시고 오늘은 그냥 질러보는 날로 정해보세요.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